배우 변우석이 나혼자만레벨업 실사 시리즈의 주인공으로 발탁됐습니다. 10일 넷플릭스는 나혼자만레벨업 제작 소식과 함께 변우석의 주연 캐스팅을 알렸습니다. 글로벌 IP 나혼자만 레벨업의 넷플릭스 시리즈화 소식과 대세 배우 변우석의 캐스팅 소식은 한국을 넘어 글로벌 팬들을 열광케 하고 있습니다. 나혼자만 레벨업은 카카오페이지에서 연재를 시작한 이래 부동의 최고 인기 웹소설과 웹툰의 자리를 놓치지 않으며 글로벌 누적 조회수 143억 뷰를 기록한 세계적인 인기 IP입니다. 게이트 너머 몬스터로부터 현실 세계를 지키는 헌터 중에서도 최약체로 불리는 2급 헌터 성진우가 죽음의 위기 속에서 각성해 세상을 구할 최강 헌터로 레벨업하는 이야기입니다. 성진우 역에는 대세 배우 변우석이 캐스팅됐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대세 배우로 떠오른 변우석은 이번 작품을 통해 성진우의 성장 서사와 강렬한 액션을 선보일 예정으로 뜨거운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